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저 최근에 리플이 좀 제법 올랐죠. 이제 500원대에서 놀다가 600원대로 좀 올랐어요. 그러다가 방송 지금 제가 녹화하는 이 시점에 또 다시 600원대가 깨지고 이제 590원대네요. 방송할 때쯤이면 또 얼마쯤 돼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그렇지만 리플이 갑자기 600원을 넘고 뭐 그렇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물론 그 이유는 리플이 그동안 많이 떨어져서 이제 하락을 끝내고 자율적인 반등, 그런 반등을 하려는 그런 시점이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유력한 것은 여러분 힌먼문서 아시죠? 그 힌먼 문서에 대해서 이제 판사가 리플에게 힘을 실어주는 듯한 발언을 최근에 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 그 힌먼 문서라는 게 뭔지 여러분 아시죠? 힌먼 문서는 그 지난 2018년에 그 당시 그 SEC의 기업금융국장이었던 그 윌리엄 힌먼이라는 사람이 그 연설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유가증권이 아니다라고 이제 명시적으로 밝힌 바가 있어요. 자, 그래놓고 또 이제 와서 비트코인을 빼고 뭐 이더리움도 역시 증권이다 뭐 지금 그런 얘기를 현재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가 힌먼 문서의 내용을 자기들이 보게 해달라고 이제 법원에다 요청을 했죠. 그래서 판사가 SEC에게 이제 명령을 해가지고 그 자료를 리플에게 전달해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입수를 했어요, 리플이. 근데 최근에 그 저 SEC 측에서 자기들이 이제 제공했던 그 힌먼 문서를 봉인을 해달라고 법원에다가 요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누가 못 보게 봉인을 해달라는 얘기죠. 자, 근데 판사가 이것을 거절했어요. 그제 뭐라고 하면서 거절을 했냐? 그러니까 힌먼 연설문은 대중의 접근을 강력히 가정할 수 있는 사법문서라고 하면서 이제 판결에 미치는 영향과 상관없이 공개돼야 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판사의 얘기는 이 힌먼 문서가 대중들도 진실을 알기 위해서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사법문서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판사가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이 판사의 판결이 이제 리플에 손을 들어주는 리플에게 굉장히 유리한 얘기가 아니냐 뭐 해가지고 이제 최근에 리플 가격이 갑자기 올랐던 것이죠. 자, 이렇게 힌먼 문서는 앞으로 SEC와 리플 간 소송의 향방을 결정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안 중에 하나이기는 해요. 자, 그러나 이 힌먼 문서 말고도 지금 리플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소송 승소는 물론이고 앞으로 리플 투자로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큰 수익을 내기 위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사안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바로 그걸 알아야 흔들리지 않고 리플로 큰 수익을 거두는 최후의 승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여러분 주식이나 코인 투자에서 투자로 돈을 벌기 위한 조건, 큰 돈을 벌기 위한 조건, 인생을 바꿀 만한 큰 돈을 벌기 위한 그런 조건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요? 열심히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주식이나 코인 투자하면서 열심히 노력해봤자 돈 다 잃습니다. 주식이나 코인 투자에서 열심히 노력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끊임없이 종목을 사고 팔고 뭐 무슨 뉴스 나왔는지 뭐 밤낮 찾아보고 뭐 급등 종목들 분주히 찾아다니고 뭐 그런 것들이 열심히 일하는 행동들이죠. 그러나 그런 것들은 다 부질없는 행동들이고 그렇게 열심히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돈을 다 잃게 되죠. 투자에서 성공하고 큰 돈을 벌기 위한 조건은 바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 종목의 큰 그림을 이해하고 믿음을 가지고 차분히 기다리는 것이라고 제가 일전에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리플도 마찬가지입니다. 리플이 뭐 기능적으로 어떤 부분이 훌륭하고 뭐 이런 것들은 뭐 이제 다들 알고 있는 얘기들이에요. 물론 이런 것들도 알고 있으면 이제 도움이 되겠지만 자, 그렇게 대중들도 만천하에 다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은 이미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만한 그런 재료들은 아니에요. 인생살이의 모든 성공은 승자 소수의 법칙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승자 소수의 법칙은 어디에서 일어날까요? 그저 단편적인 뉴스라든지 주식이나 코인에 대한 지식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서 일어나지 않아요. 어디에서 일어나냐? 바로 심리에서 일어나죠. 투자는 100% 심리 게임이에요. 내가 사면 내리고 내가 팔면 오르고 뭐 이런 경험들 줄기차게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상대방의 심리에 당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리플로 인생을 바꿀 만한 큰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이 리플 속에 숨겨져 있는 큰 그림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수학 공식처럼 단정지어서 결론을 내릴 수 없는 심리적 큰 그림 말씀이죠. 자, 그 큰 그림을 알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최근 세계 최고의 강대국 미국이 처한 달러 위기 상황을 알아야 됩니다. 그 디폴트 상황이죠. 자, 그러면 미국은 도대체 어쩌다가 오랜 세월 동안 금융 패권국이 되어서 달러를 무한정 찍어내고 달러가 기축통화가 되어서 전 세계인들은 달러 앞에 무릎을 꿇고 미국의 금융 종속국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자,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바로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보시죠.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하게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요. 바로 브레튼 우즈 협정이에요. 자, 지금 미국이라는 세계 최고의 강대국이 오늘날 디폴트 위기를 맞게 된 것은 바로 달러를 무한정 찍어내는 그런 시스템 때문이었죠. 자, 미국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달러를 무한정 찍어내는 그런 나라가 되었을까요? 자, 그걸 한번 알아보죠. 자, 이 브레튼 우즈 협정은 1944년 미국 뉴햄프셔주의 브레튼 우드에서 44개국 대표가 모여 개최된 통화금융회의에서 체결된 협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44개국 대표면은요, 전 세계의 주요 국가들이 다 모인 거예요. 그래서 이 협정을 맺은 건데 그 협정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자, 이거 중요해요. 여기가 미국 달러를 기축통화로 하고 금 1온스를 35 미국 달러, 그러니까 35달러로 고정하는 금본위제를 채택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금 1온스가 있어야 미국 달러 35달러하고 바꾸는 거예요. 또 35달러를 금 1온스로 바꾸고, 자, 그런 금본위제를 채택한다 그랬어요. 자, 각국은 기본적으로 미국 달러에 대하여 환율을 고정하지만 뭐 이렇게 나왔어요. 1% 범위 안에서 이를 조정할 수 있다. 전 세계가 지금 뭐 달러 환율에 맞춰서 지금 돌아가고 있죠. 자, 또 한 가지는 국제통화제도를 관장하고 유동성 부족으로 무역결제 등의 어려움을 겪을 때 필요한 달러를 공급하는 기구로 국제통화기금, 그러니까 IMF죠. IMF를 설립한다 그랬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IMF의 도움을 받은 적이 있죠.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브레튼 우즈 협정이에요. 이른바 달러가 막강한 권한을 휘두르기 시작한 시점이 되는 것이죠. 브레튼 우즈 협정이요. 자, 이로써 미국 달러 중심의 국제경제 및 무역체제가 구축되었다. 브레튼 우즈 협정을 통하여 영국의 금융 패권이 공식적으로 미국에게 이양된 셈이다 그랬어요. 자, 그전까지는 뭐 영국이 패권을 휘둘렀죠. 영국 파운드화가요. 그러니까 뭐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이제 영국과 독일 경제가 이제 파탄나고 미국이 이제 그 중간에서 영국을 좀 도와주면서 어부지리로 그 패권이 미국으로 정확히 옮겨가 버린 거죠. 미국 달러로요. 그래서 미국은 이때부터 승승장구했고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대영 제국에서 그야말로 소영 제국으로 이제 추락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이제 브레튼 우즈 협정을 맺어가지고 자, 이제 미국 달러가 중심이 된 금본위제가 이제 운영이 됐죠. 그러니까 금을 가져가면 달러로 바꿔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제 여기 문제가 생겼던 거죠. 미국은 달러를 마구마구 하고 찍어내고 그 달러로 이제 물건을 사들였죠. 그러면 이제 무역수지 적자가 당연히 일어나죠. 그럼 그 달러의 가치가 이제 하락을 하고 전 세계에서 이제 달러를 가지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달러 가치가 또 하락을 하니까 달러 가치는 하락을 했는데 그 달러를 사기 위해서 브레튼 우드 협정에 의해서 맺었던 그 금을 그대로 들고 가는 사람이 줄어들었죠. 그런 나라가 누구든 그렇게 안 하려고 하죠. 자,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전 세계에 있는 달러를 보유한 나라들이 전부 다 이제 금으로 바꿔달라 미국에다가 이제 요청을 하게 돼요. 근데 미국은 이제 그것을 할 수가 없죠. 달러 가치는 하락하고 돈은 마구마구 찍어내서 가치는 하락을 했는데 금으로 바꿔주기에는 역부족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1971년에 닉슨 대통령 때에 이 브레튼 우즈 협정을 파기하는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바로 금태환제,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는 거요. 이 금본위제가 깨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으로 바꿔주지 않아도 돼요. 그냥 미국이라는 나라의 신용으로 전 세계가 이제 달러를 보유하고 거래하고 뭐 그렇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은 이제 더욱더 아무런 제약 없이 금이 없어도 달러를 이제 무조건 찍어낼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달러의 가치와 정체성은 <laughs> 모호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과 같은 미국 디폴트 위기가 이제 발생하게 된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이미 전조 현상은 여러 번 있었어요. 미국이 디폴트가 오느냐 어쩌냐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이제 달러의 시대가 끝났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1944년 브레튼 협정 이후로 지금까지 약 80여 년 동안 세계의 기축통화로서 막강한 권한을 휘두르던 그 달러의 시대가 이번 미국 디폴트 사건을 계기로 막을 내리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 지금 이번에 미국이 뭐 디폴트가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미국은 이번에 디폴트 되지 않아요. 뭐 부채 한도를 올리는 협상을 야당하고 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이것을 잘 넘어갈 수는 있지만 계속해서 이제 그 달러의 패권을 유지하는 데는 역부족이라는 얘기죠. 그 이유는 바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암호화폐의 시대가 왔기 때문이죠. 자, 미국도 이제 이 암호화폐의 도도한 대세의 흐름을 피해갈 수 없다라는 것을 미국 바이든 정부도 여당도 야당도 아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제 달러를 대체할 앞으로의 새로운 화폐를 물색하게 되죠. 자, 미국이 물색하는 그 새로운 화폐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새로운 화폐는 당연히 전자화폐겠죠. 디지털 화폐요. 자, 그동안에 진부한 그런 디지털 화폐들 말고요. 바로 암호화폐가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전에도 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이 후보로 물색하는 암호화폐는 비트코인이 되기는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코인은 완전히 탈중앙화가 돼 있어서 미국이 패권을 휘두르기에는 역부족이에요. 미국은 앞으로도 다가오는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자신들이 또 패권을 쥐고 흔들기를 원하죠. 힘 있는 자들은 그렇게 하게 돼 있어요. 뭐 암호화폐라고 해서 뭐 공정하게 똑같은 출발선상에서 뭐 시작하려고 하지 않는 게 강자의 심리이죠. 자, 그렇다면 미국이 패권을 휘두르기에 부적합한 비트코인은 제외해야 되겠죠. 그렇다면 가장 미국이 선택하기에 실용적이고 미국에게 이득이 되는 암호화폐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리플이죠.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바로 며칠 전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하실 분들은 바로 여기 오른쪽 위에 있죠. 위에 여기 클릭하시고 들어가셔서 보셔도 되고, 또 제 영상 설명란에 추천 영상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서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주식이든 코인이든 어떤 돈을 버는 투자를 할 때 그 종목에 대한 단편적인 지식이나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정보, 그런 거에만 몰두하는 것보다는 그 종목을 놓고 힘겨루기를 하는 주변의 개인과 개인 또는 집단과 개인 또는 집단과 집단 간에 이득이 걸려있는 여러가지 심리적 상황들을 고려하여 투자를 한다면 그러한 투자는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을 큰 성공으로 인도하는 가장 멋진 투자 전략이 될 것입니다. 부디 리플은 물론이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그리고 도지코인, 베이비도지코인, 기타 많은 코인들에 투자하고 계시는 수많은 시청자 여러분, 2023년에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큰 수익들을 거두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